안녕하세요, 아이풍입니다. 오늘 날짜는 칠월 이십구일이고요. 월요일입니다. 오후 세 시가 넘어갔어요. 오늘부터 오 일 동안 저 부동산 사무실은 휴가 기간이라서 간만에 푹 쉬고 나왔습니다. 지금 어디 가냐고요? 제 사업하러 갑니다. <laughs> 신대방 삼거리역 들어가고 있어요. 부동산은 일주일 동안 휴가지만 다른 일은 휴가가 아닙니다.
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계단 많네. <laughs> 이게 양지역 에스컬레이터 있는 출구 찾아봐야겠네. 이거 노동이에요, 노동. 완전 힘들어. 쌀 반가마니를 들고 다니는 거야 지금. 심지어 계단 오르기를. 하, 이 더운 날씨에 일하고 있습니다. 사무실 다 왔습니다. <laughs> 쉬는 날이 없습니다. 쉬는 날이. 어제 오랜만에 좀 많이 잤어요. 왔어.
어,
<laughs>
배고프다면서 뭐 하고 있었어?
밥 먹으러 가자. 고행이 부엌.
맛있게 드세요.
고맙습니다. 짜장이네, 짜장? 짜장 즉석 떡볶이. 잘 먹겠습니다.
인스타 메시지도 해보고 매일 봐야 되니까.
그러니까. 근데 그거를 다 챙겨보지 않잖아, 사람들이. 근데 시사에 대해서 봐도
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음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 법인카드. 하, 이제 공부하러 갑니다. <laughs> 내일 봐요.
시스템 종료.
현재 시각 열 시 이십칠 분입니다. 저 공부 끝나자마자 바로 콜 잡고 이동하고 있어요. 코앞에서 콜 나왔고요. 요 콜 잡았습니다. 마석 가는 콜이에요. 요거 하나로 숙제 끝이네요. <laughs> 마석 가서 콜 잡고 나올 수 있겠죠? 안 되면 호평으로 가야죠. 안녕하세요. 대리 부르신 분이세요? 네, 뒷좌석에 짐 좀 싣겠습니다. 네, 이 키 받으시죠.
제가 입금해 드릴게요. 얼마죠?
사만 원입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네, 문 잠그셨어요? 네. <laughs> 돈만 되세요. 네, 월석 부영 이 단지예요. 와, 완전 외졌네요. 운행 시간은 삼십오 분 정도 걸렸는데요. 숙제 한 방에 끝내려다가 이거 큰일 난 것 같습니다. <laughs> 길 찾고 있어요. 와, 여기 멀다. 마석역까지도 삼 킬로미터 가야 돼요. 아, 여기는 한 오만 원 바꿔야겠네. 전혀 몰랐습니다. 마석인 줄 알았는데. 마석 출발. 상봉역까지 가는 거 있네요. 마석역에 삼십육 분 차 타러 가야겠어요. 현재 시각 열한 시 십오 분입니다. 자, 어, 음, 조명이 깨졌어요. 이대로 삼 킬로미터 좀 넘게 가면 나옵니다. 마석역. 막차 타러 가요. 곧 마석역이에요.
짐이 많죠? 고객차에 카메라 싣고 헬멧 싣고 가방 싣고 전동휠까지 싣고, 비 오면 우산까지 있어야 돼요 여기. 이대로 집에 갈 수도 있습니다. 여기 지인 만나가지고 커피 한잔하고 집에 갈 것 같아요.
이 에스컬레이터는 손님이 있을
하나, 둘, 셋, 넷, 네 정거장.
운전 안전문이 열립니다.
<laughs> 저기 있네요. 남양주 사는 제 지인입니다. Hi.
뭐가 많아.
<laughs> 오빠 촬영 중인데.
세워. 아, 나 하지 말라고. 아까워 빨리잖아.
<laughs> 쌩얼이라며.
어.
쌩얼 아닌데?
스킨 로션밖에 안 발랐어.
으쌰.
이제 끄죠, 그것 좀?
그럴까요?
네. 초상권 있어, 초상권.
초상권?
어, 초상권 있어. 사람이 쌩얼 때 그렇게 찍고 그러면 안 돼.
<laughs> 소리소? 소리소라는 데 갑니다. 소리소 빌리지.
네.
야, 차 맞네.
네, 유명해요.
아닌데?
서울 사람들이 와요, 서울 사람들이. <laughs> 시골 사람들은 안 옵니다.
오.
주말에 슈퍼카 많아요.
여기 슈퍼카 이거 알파레 아니야?
그러니까 지금 평일인데 주말에 더 많아. 그래서 안 와, 나 창피해서.
음. 뭘 창피해. 가자. 아우, 대리 뛰다가 이게 뭐하는 짓이야?
여기 되게 유명해.
오, 새끈한 차다. 어, 네가 사게요?
네.
바닐라 라떼요. 아이스.
아이스요?
응. 레인보우. 문신 자랑해.
내 고구마 센스.
문신 자랑해, 문신 자랑.
싫어.
안돼, 밖에 더워서.
어, 습해갖고.
자, 마실게. 컵이 하얗네? 여기 내용물이 안 보여. 십 킬로그램 해놓으니까 두 개 있네요. 오늘 한 콜 탔고요. <laughs> 숙제는 완료했네요. 좀 이따가 구경 좀 시켜드릴게요. 여기 좀 볼만한 게 있네요. 여기 손님들이 되게 젊고 다들 한 외모 하네요. 그렇지 않냐? 남자들도 잘생겼고 여성분들도 이뻐요. 음, 젊어. 그리고 이십 대 중반 정도 애들이 많아. 우-, 우리 좀 늙다리인데?
<laughs> 그래서 구석 있잖아. <laughs>
<laughs> 구석으로 도망왔어. <laughs> 여기 시청자 연령이 삼십 대에서 오십 대가 대부분이야.
아.
죄송합니다 형님들 누님들. 여기가 그런 데네요.
아니, 밖에 나, 나이 드신 분들 계셔.
아, 그래?
<laughs> 어, 밖에는.
아, 있네요. 한 오십 대, 사오십 대 분들 계시네요.
밖에는. 폭포 관람.
음, 다 같이 늙어가는 처지에 뭐. 여기 주말에 슈퍼카들이 막 엄청 많이 온다네요. 여기 주민으로서 설명 좀 해줘봐.
아, 여기 주민은 남양주 시민. <laughs> 여기 주민은 아니에요.
어, 시민이야? 아, 남양주 시민.
아, 말을 안 하고 싶어.
왜? 소풍님 손목 돌리기.
아, 이렇게 돌리시는구나. 대리기사 유튜버 중에 으뜸 있어.
응.
그분이 항상 커피를 한 잔 하시고 시작을 해, 대리를. 한 메가커피 거기 문 닫았으면 백다방 가가지고 카페라떼 시켜서 항상 이렇게 돌려 드세요.
어, 나 아는 사람도 돌려 드셔.
어, 차가워. 어, 이렇게. 손목 스냅 보여달라고 사람들이 그분한테. 마스크?
어, 여기 마스크 많이 쓰고.
왜 여기서 마스크를 쓰지?
되게 많이 써. 주말에 오면 마스크 쓴 사람도 되게 많아.
음,
모자 쓰고 마스크 쓰고.
나는 모자도 안 썼고 마스크도 안 썼고.
어, 연예인들 좀 많이 오나 봐.
연예인들, 아, 몰래 데이트. 요것도?
여기는 맛이 별로, 음료는 그래요. 비싸고 맛없고.
얼마야 이게?
만 사천사백 원.
이게?
어. 엄청 비싼 거지. 양도 적고.
야, 나 비싼 거 얻어먹는 거네? 이거 두 개 시켰는데 만 사천사백 원 미친. 우와.
왜 비싸, 비싸.
여기가 일부러 더 받는 거구만.
어, 어, 어.
빵 가격도 좀 비싸다 싶었는데 양도 적어.
응. 되게 금방 먹어.
거의 커피 네 잔 값이네 이거. 너도 참 안 늙는다.
나?
음.
안 맞잖아.
가자. 여기 구경시켜 드릴게요. 여기 뭐 야외 공연장도 있네. 저기 폭포 소리 들리시죠? 보여드릴게요. 여기 앉아 있었어요. 어, 물 튄다. 우와, 도망가야지. 인공 폭포네. 오, 여기 드라이브 해서 와가지고 커피 한잔하고 여기 이렇게 산책하고 데이트 코스네요 여기. 아, 인공 폭포 치고 규모가 되게 크네요. 보통 탐탐보다 사십 퍼센트 정도 이상 비싼 탐탐. 우와, 귀엽다. 되게 잘 꾸며놨네요 나름. 저런 것도 있고. 커피 시켜서 다 이런 데서 마셔도 되나 보다. 그리고 수도권에 계신 분들, 이게 남편분 아내분이랑 여기 데이트 할 만한 것 같아요. 한번 오세요. 여기 파스타집이랑 뭐 한식집도 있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사진 찍어도 되고. 하트. <laughs> 파스타집 여기 있네. 아, 이게 소리소 빌리지 안에 파스타집, 한식집, 그리고 커피숍 이렇게 있네요. 소리소인데 아이가 무너졌네요. 무너뜨린 건가? 저 의자처럼 해놨네. 주말 및 공휴일 라이브 공연.
점심에 오면 그렇게 비싸지도 않네요. 저 정도 가격은 내고 먹어야죠. 이런데 구경하는데. 아기들이랑 와도 되겠다. 타로 사주도 있네. 여기 왠지 장작에다가 불 떼는 데 같은데. 그렇지. 겨울에는 여기서 캠프파이어. 아. 새벽 네 시까지 이용하고 탐탐에서 고구마도 판매한대요. 방금 하나, 둘, 화로가 저기 하나 더 있네요. 세 개. 여기는 아닌가? 여긴 조그만 화로 세 개네. 하나, 둘, 셋. 그냥 이게 답니다. 희한한 컨텐츠네. 이제 이동해야죠. 저희 집 근처 이십사 시간 냉면이랑 돈가스 파는 집인 줄 알았는데 다 파네요. 물맨디. 진짜 커, 진짜. 핸드폰 크기랑 비교해볼게요. 이게, 이게 아이폰, 얘는 물냉. 아이폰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오늘 먹방을 두 번이나 하네. 음. 아. 잘 먹었습니다. 아, 배불러. 배불러. 참 착한 친구예요. 집 앞까지 데려다주고 다시 갔어요. <laughs> 두 시 이십 분이네요. 배부르게 밥도 먹었고 가서 영상 편집 좀 하다가 자야겠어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죠. 안녕히 계세요. 지금 어디 가냐고요? 제 사업하러 갑니다. 고양이 부어? 이제 공부하러 갑니다. 이거 하나로 숙제 끝이네요. 대리 부르신 분이세요? 아, 여기는 한 오만 원 받고 와야겠네. 소리소 빌리지. 여기 데이트 할 만한 것 같아요.